안녕하세요.
예, 다들 가셔서 예, 인사해 주시고요. 예, 팔로우도 부탁 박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백구님 유튜브에 나왔더라고요.
네. 달개씨였나 그때?
아, 맞아요. 그거예요.
달개 그분이죠. 아, 달게 선생님 근데 진짜 있으신 분이에요?
아, 네네네. 아니, 그때 저를 저격한다고 해가지고.
아니, 아,
근데 뭔가 말씀하시는 게 나를 알고 있는 듯한 그런 말투여가지고.
아, 스트리머는 아니셨군요.
아, 네네. 그냥 시청자분.
아, 시청자분. 어쩐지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달개님을 검색하신 거예요?
예. 아니, 좀 억울한 거예요. 자꾸 달개가 누군데 그렇게 달개인지 뭐 똥꼬인지 모르겠지만 자꾸 찾아가지고, <laughs> 예.
달갠지 똥꾼지요?
예. 달개인지 똥꼬 자꾸 누가 찾아가지고, 예. 언니, 언니, 어디 가는데?
아, 차 가지러 가는 건데?
아, 오케이, 확인.
<laughs>
<clears throat> 아, 디코 소리 좀 올려달라고요? 아, 제 목소리는 별로 안 들으시고.
아,
언니, 저기 이거. 언니, 여기 대탄.
아, 감사합니다.
예.
갈까요?
예, 가시죠.
그래. 옥상, 옥상!
언니.
<laughs>
언니.
아니, 뭐야, 얘네? <laughs> 아, 언제 왔어?
아.
아니, 언니.
언니, 내가
야,
이래서 큰 맵 싫어한다니까? 주십시오.
나, 죄송해요.
아니, 판처 방금.
네? 아, 이게 누르면 바로 나가네. 그냥 이제 이해했어요. 10번 라스트고, 나이스. 23번 하나 남았고.
아, 연마.
확인?
아, 언니, 언니! 언니, 이 새끼 바로 건너가자마자 있어. 언니. 낮에, 밤에도 자고 낮에도 자는 그런 모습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민보스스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그럼 언제 활동이요?
제대로 가자. 1시간 안에 치킨시 각방
아침에?
네, 잠시만요.
2만.
미션이 좀 들어왔거든요.
아, 네.
1시간 안에 치킨시 각방 2만이라고 하시는데,
<gasps> 왕! 도전!
자, 도전.
아, 저요?
오케이.
아, 그리고 똑같이 얹어주신대요. 4만 플러스.
4만이요? 4만 플러스로?
그럼 우리 치킨 먹으면 6만.
6만?
그럼 조랄하면 안 돼요.
아, 제발.
아, 제발.
해나씨.
네? 아, 손.
내가 봤을 때 해나씨만 잘하면 될 것 같아. 죄송해요. <laughs> 오케이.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배신을!
근데 우리 어디 가요? 치킨 먹어야 되는데.
아, 맞네? 우리 갈 필요가 없네요. <laughs>
아,
서클이 너무 좋은데요?
예, 돌산 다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네.
혹시 향수 뿌리셨나요?
아니요. 약간 냄새가.
꼬순내가, <laughs> 예.
아, 닦으셨어요?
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약간 꼬무티티한데?
아, 죄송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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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안 돼!
언니. 뒤야, 뒤다, 뒤다, 언니, 뒤다, 뒤다, 뒤. 온다, 온다, 씨. 두 명 온다.
うんこだな。
아이씨. What?
언니, 언니, 우리 치킨 먹어야 돼, 씨.
미치다!
빨리, 맛있게 먹어.
여기로 내려오겠는데?
야, 아플 텐데.
나 죽었다, 경박.
나이스.
이러면 우리 살짝.
아, 제발.
아, 8명 남았는데? 1번보다 더 오른쪽?
확인. 아, 에미사, 씨. 언니, 언니. 언니, 오살, 오살, 오살. <laughs> 아, 에미사 뚝배기 개 아프네.
응.
제발, 제발.
잠깐.
5명, 5명 남았어.
기절? 살리러 간다. 나이스.
와, 잡았어. 얘네 끝.
그 라스트 1평에 있어요. 건너편.
오케이, 잠깐 천천히. 나 지금 피 좀. <clears throat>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여기 안에?
확인. 나이스! 언니.
니.
아, 언니, 우리가 해냈어.
나이스.
예, 예,
진짜 파밍 너무 똥이에요. 네, 화장실 갔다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 들어갔어요.
계속. 아, 그 자유자재로 되는구나.
네, 제가 또 참았다 싸는 거 좋아해가지고요.
오, 들쑥날쑥 잘하시는구나.
예. 그 참았다 싸는 그, 뭔지 아시죠?
오케이.
그 쾌락, 그 도파민.
네. 아, 아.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비위 안 좋으시다고 하신 거, 예, 비위 안 좋다고 하신 거, 예, 앞에 사람.
<laughs>
한 명 모름? 한 명 왼각이다. 이쪽 핑.
확인, 확인.
돌았다. 옆돌까지.
아, 이거 정말 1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맛있다.
아, 너무 놀랬다. 나이스. 어, 사운드 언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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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돌았다, 앞에.
하나 더.
앞에 있어요.
네.
잠시.
때려놨어요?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아니, 뽁뽁인데?
저기 깐다. Let's go.
나이스.
Yummy. 언니 길리 먹어.
갤리
왔다, 사람.
어디?
아.
나이스. 얘는 왜 혼자 있지?
예. 애답은 10. 너 못 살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못 살아, 못 살아. 26번이다.
오른각, 오른각. 남자 let's go. 뛴다. 아, 아깝다, 이거.